오늘 하루 또 잘 어떻게 계셨습니까, 목사님?
예, 예, 어서 오십시오.
아,
예.
이거 목사님 춥지는 않으셨습니까?
아, 예, 오늘 뭐, 예, 하루 또 잘 지냈습니다.
네네. 아, 네.
여러분들 다 잘 지내셨죠?
네네.
예.
선생님, 오늘은 또 찾아오시는 분들은 없으셨나요?
아, 오늘 뭐 너무 많이 찾아와가지고, 뭐 전국에서,
아, 많이 찾아오셨나요? 네네.
그렇게 찾아오면서,
네네. 예.
뭐 와서 뭐 엉엉 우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자기 딸을 같이 데려와서 이 현장에 같이 경험하고 싶다고 인천에서 이렇게 올라온 분도 계시고, 그래서 같이 기도하기도 하고, 또 어떤 목사님은 도저히 오늘 집에 있을 수가 없어서 이 현장으로 좀 이렇게 나오게 됐다고 이러면서 늦은 저녁 시간까지 함께 했는데, 나와 보니까 여기 이 자리가 참, 여기서 저희 집은 그리 멀지 않습니다.
네네. 네네. 어, 네네. 아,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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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참, 네네. 네. 네네.
한 20분 정도밖에 안 되는데 거기에서 여기 달려서 이 자리에 나와 보니까 세상이 완전 다른 세상이에요.
네네. 네네. 음,
이걸 모르고 내가 저렇게 처박혀서 뭘 하고 살았나?
네네. 음,
어? 아주 참 죄송스럽고 이건 뭐 말할 수가 없어요.
네네. 예, 예.
근데 아주 좋은 시간들을 이렇게 지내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아까 오다가 또 여기, 보고 이렇게 가시는 분들 중에 또 새터민이라고 하죠. 요즘에 탈북하신 분들도 몇 분 뵀었거든요. 그 탈북하신 분들도 목사님 이렇게 나와서 철야 시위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관심이 많이 갖고 계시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아, 정말 우리 탈북에 대해서도 여기에 와 있으니까 목사님 저희들도 좀 이거 좀 신경 좀 써주세요.
네네.
그래서 뭡니까?
네네.
지금 탈북 해오는 과정을 이전에 하고 완전히 달라진 거예요.
음. 네네.
어떤 식이냐면은, 이제 그분이 얘기가
네네.
북한은 잘 탈출을 했는데 한국을 못 들어오겠다는 거야.
음. 와.
저 공해상에서도 북한은 잘 탈출이 됐는데
네네.
한국 근해로 들어오다가 해군에게 잡히면 해군이 밀어내기를 한다는 거야.
음. 아.
해군이 밀어내기를 하고 작년에 한 200척 이상이 밀려나갔다는 거야.
와.
뭐 여기를 못 들어온다는 거야. 그러면서 이번에 그 동해상에서 군에 발견이 되지 않고 민간에게서 발견된 그 말하자면 그 이 오리발 그 용 있지 않았어요?
네네. 네네. 네네.
그 얘기가 그 얘기예요.
어.
해군 군정이나 해군 이 병사들에게 발견이 되면 다시 잡혀서 올라가게 돼 있다.
네. 아하, 참.
자, 그런데 그래서 북한을 탈출하는 것보다 여기를 어떻게 하면 이게 걸리지 않고 들어오느냐.
예.
옛날에는 우리 NLS만 넘으면 기만 흔들면 되지 않았어요?
네. 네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서 엉엉 울면서 우리는 어디로 가야 되느냐?
예, 예.
우리는 어디로 가야 되느냐?
음,
목사님 우리를 위해 기도해 달라고 이러면서 그 새터민 탈북자들이 아, 이런 것도 우리가 놓치고 살았다.
음.
참 할 일이 많아요. 지금 보니
네네.
그렇습니다. 이게요, 이게 딱 2, 3일 이렇게 거리에 나와 있어도 사람의 삶이 180도로 달라지는 것 같아.
네네.
아, 이래서 투사가 되는구나.
네.
얌전하게 그냥 그저 이렇게 참 사랑만 외치고 자비만 외치고 살던 그런 평범한 사람들이 이걸 그냥 보고 그냥 지나갈 수가 없잖아요.
네네. 예. 음, 맞습니다.
그래서 참 생각이 많습니다. 지금 제가 이번에 이슈를 제기한 이 문제도 중요하지만 결국은 궁극적인 거는 저 북한에 얽매여 있는 저 공산 정권을 어떻게든지 괴멸시켜야 되는 거예요.
예, 예. 네네. 맞습니다.
저거를 괴멸시키는데, 그리고 정말로 이 우리 민족이 정말 하나가 되는 따뜻한 사랑으로 이런 업무에 의해서가 아니라, 그렇지 않겠어요?
네네. 네.
무슨 뭐 주사파니 좌파니 무슨 종북이니 이런 걸로 해갖고 우리가 이 남한의 체제가 흔들리고 괴멸되고 이래서 어떤 적화 통일이 되는 이런 부분은 그냥 보고 있을 수가 없죠.
네네. 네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아무튼 오늘 이 저녁에 요 시간까지 여러분 같이 했지 않았어요? 지난 월요일 오전에 그 청와대로부터 여기까지 이제 오늘 월, 화, 수요일 여기까지 왔는데 우리 감리교의 어머니 품에 <laughs> 지금 여기서 사흘을 지내게 되는데 이대로 계속 거리에 그냥 기다려야 되는가 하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네네. 예, 예. 네네. 음. 네네.
그래서 오늘 좀 한번 좀 여러 가지 결심된 상황도 좀 같이 얘기 좀 나누고 싶고 좀 그렇습니다.
네네. 아, 예, 예. 네. 네, 그러면 이제 내일부터는 이 21일 철야 시위를 이제 완전히 좀 다른 방향으로 전개를 하신다고 들었는데요. 계속해서 얘기를 해주셨기 때문에 그럼 내일부터는 어떻게 전개가 되는 건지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간단하게 설명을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아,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아까 어떤 분들은 아, 오늘이 뭐 마지막입니까 하는데 마지막 아닙니다. 저는 집에서 지난 월요일 날 나올 때
네네.
21일간 그 집에서 나와 밖에서 지낼 생각을 하고 나왔잖아요.
예, 예.
그래서 아예 그냥 저 차에 21일간 지낼 모든 양말도 몇 쪽 뭐 다 준비해 나왔어요.
네. 예, 예.
자, 그런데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을 좀 나누고 싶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 월요일 날
네.
그 말씀드린 대로 요종이 요게 청와대에 지금 접수가 된 거거든요.
예, 예.
그 접수가 요렇게 요종이 그대로 보냈습니다.
네네.
당신의 그 포스터다. 요랬던 사람을 제가 당신으로부터 임명을 받았던 평화통일 전략위원회 부위원장으로 임명을 받았고, 저뿐 아니라 제가 이거를 제 위원들을 임명시킨 사람들이 밑에 수십 명이었어요.
네. 네네. 네네. 네네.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하고, 내가 얼마나 좋았으면 투표하러 가다가 벽보 앞에서 1번 짱 하고 이렇게 찍어서 또 이걸 가지고 카톡으로 사방에다 돌리면서 선거했습니까?
네네.
선거했습니까?
네네.
마지막까지 그렇게 하고 이게 이제 당선증을 받았던 건데, 자, 이렇게 일을 한 내가
네네.
지금 바깥에서 사방에서 지금 수많은 사람들이 여러 가지 정황을 가지고
네.
문재인 대통령이 그 종북이다.
네.
또 더 나아가서 이제 북한의 지령을 실시간에 받고 있다. 그래가지고 지금 이 대한민국이 그런 체제와 기구가 그렇게 흘러가고 있다. 그러니까 빨갱이다.
네.
간첩이다. 이제 이런 얘기인데, 그래서 제가 그동안에 지금 이슈가 제기되고 있는 것을 여러분 뭐 몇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어머니 북한에 지금 살아계시는데 맞느냐? 그 이모라고 했던 그분을 굳이 당신 찾아가서 그때 보니까 그 이모를 찾아간 모습이 아니라 어머니를 찾아간 모습이었다. 그리고 사진을 찍었는데 보니까 둘이가 뭐 똑같았다.
네네.
아버지는 어떻게 되나? 아버지의 모습.
네네.
저 이런 것들이 근간이거든요.
네네.
자, 요 두 부분이 정확하지 않으면 지금 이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정체성, 사상에 대한 정체성이 우리가 지금까지 바라봤던 게 하얗다면 완전히 붉은색으로
네네. 네. 네네.
지금 척화돼 있다. 벌써 물들어 있다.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서 오늘 제가 그래서 이렇게 했어요. 요걸 이제 코팅을 하지 않았습니까? 저거 그대로.
예. 네.
오늘 이 순간까지 제 고향의 형님이었고 또 당신의 내가 그냥 당신이 좋아서 또 지도자로 봤던 그 마음, 내가 스스로 자비를 틀어가면서 당신을 위해서 뛰었고 또 나만 뛰 들어갔던 게 아니라 이렇게 구석구석 사람들을 했더니 이렇게 던졌는데 이 사람들이 와가지고 이 바보 같은 사람아, 이런 좌파 빨갱이를 갖다가 간첩을 대통령을 하라고 당신이 얼마나 돌아다니면서 냐고 이거 다 집어던지고 간 거예요.
음. 네네. 네. 네. 네네.
와서 어? 이거 집어던지고 가. 자, 이래가지고 이렇게 쑥 집어던지고 갔는데, 그래서 기다리라고 그랬거든. 내가 좀 기다리시오. 어떤 사람은 1년 만에 와갖고 제일 빠른 사람 6개월.
어.
대통령 선거하고 6개월 만에 아니, 뭘 봤는지 한 1년.
네네.
지난번에 그 신영복이 존경한다.
네네.
그러고 난 데는 수십 막 와가지고 어떤 사람 술 먹고 와가지고 말이야.
음. 네.
네가 목사냐 막 이러고.
어.
나는 문제를 잘 몰랐지만 당신이 그렇게 하라 그러지 않냐 막 이러지.
네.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선생님. 그랬거든. 자, 근데 오늘까지 내가 이번에 그래서 나 정말로 어떤 다른 생각으로 하는 게 아니라 내 전광훈 목사님 보고 그랬어요.
네.
목사님 좀 기다려 보십시오. 내가 가 물어볼게요. 그러면 뭐라고 할 거럼 가만히 계세요. 그래서 만들어진 시간이 그게. 그래서 오늘까지 왔는데 어제 저녁은 정말 춥더라고. 그래갖고 막 신나게 했는데 추위보다도 두렵더만.
어. 네네. 네네.
이 혼자 이 띵그렁하게 이 광화문 바닥에 아무도 없는데 아무튼 그 얘기 좀 다 하고.
네네.
그래서 오늘까지 기다리는데 오늘까지는 형님이었지.
네네. 네.
자, 지금부터 자, 요 시간부터 이제 여기 바꿔집니다.
네네. 음.
요렇게
음.
꽃표를 쳤다고.
네네.
자, 문재인 당신은 내가 봤던 사람이 아니야.
음.
이게 아니야, 이게.
네.
그리고 임명장도 이제 당선도 당신은 당선인이 아니야.
음.
어떻게 이렇게 응답을 안 할 수 있냐고.
네네.
이 사랑을 사랑이란 뭐 하보다도 인간적으로 이렇게 하면 안 되지.
네네.
이 길바닥에 내가 무슨 떡을 달래 돈을 달래 뭘, 아유 나와서 이 얼마나 좋은 찬스야.
그럼요. 네. 네.
어? 이 감리교 이 바닥 앞에 내가 있을 테니 3일간 나는 내가 약속해놓고 와서 기다린 거거든. 이거 좀 나오시라고 말이야.
네.
그런데 오늘까지 안 나오지?
네네.
나는 사람이 하나 오면 아이고 청와대에서 왔습니까?
음.
그랬다고.
네네.
이렇게까지 무시를 하고, 아, 흔히 국민을 정말 개돼지로 하는 이 정부, 이 문재인이가 맞구나 말이야.
네. 네네. 음.
그러면 달라져야지.
음.
이대로 첫날을 기다릴 게 아니고, 자, 내가 저 가서 기다립니다.
네네.
오세요. 그랬는데 안 오지?
네.
당신이 안 온다고 내가 안 만나야 될 게 아니고, 나는 당신은 나에게 안 오지만 나는 만나야 되겠다 이거지.
예, 예.
자, 내가 찾아가 만나겠다. 왜 만나야 되냐? 내가 속았단 말이야. 오늘까지 안 오는 거 보니까
네네.
이거는 분명히 빨갱이다 이거야. 그래? 그러면 문재인 형이 아니지. 그래서 내 마음에 이런 생각 들어요. 다른 사람들은 모르겠습니다만은 내가 싼 똥을 내가 치워야 되겠다.
네네.
자, 제가요, 저도 학교 다닐 때 데모 많이 했습니다.
네네.
내가 이제 내일부터 좋다.
네네.
이 양반이 지금 정신 빠진 양반 아니야. 내가 나가려고 그래요.
네네.
자, 그래서 내일부터는 이거 다 가지고 실체가 있는 거니까 이제 제가 나가서 이 전단지를 사방에 뿌릴 겁니다.
네네. 예, 예.
지금 아직 안 뿌렸거든.
음.
사방에 국민들에게 이제 내가 나서서 전단지 뿌리고, 이제는 여기 앉아있을 일이 아니야.
네.
저 시청부터 저 청와대까지
네네.
왔다 갔다 하면서 사람들에게 아 이렇게 물어봤는데도 이게 대답을 안 해주시네요. 이 대답 안 하는 이 양반 이거 이 정체가 이거 수상하지 않냐 말이지. 그래서 제가 좀 오늘 이 시간으로 일단 이 길바닥에서 기다리는 이런 시간은 마무리를 하고
네네. 예, 예.
제가 나갈 겁니다. 그리고 아까 어떤 분들은 아유 여기 함께 해주지 못해서 뭐 미안합니다. 뭐 좀 아니 내가 저 양반을 여기서 내가 기다리는 거지 누가 기다려. 여기 누가 함께 할 사람이 어디. 근데 내가 내일부터 갈 때는 이제 힘을 규합합니다.
네.
함께 할 분들 함께 하고
네네.
그렇지 않았겠어요?
네네.
그래서 내일 제가 생각에 오후 3시에 1차 시도 저 청와대를 향하여 제가 이걸 달고 가겠죠?
네네. 네네. 예.
그렇잖아요. 이걸 달아야지. 누구냐 그러면 아, 나 문재인 특보였다. 특보. 이래가지고 특보였는데 내가 이런 걸 갖다가 내가 순수하게 물어봤는데 대답을 안 한다. 이거 당신들 접수했지? 접수했냐? 그래가지고 이걸 저 청와대로 받아간 사람 내가 이름을 적어놨거든. 전화번호 다 적어놨어.
네네.
그래서 내일 그 사람 전화번호로 어떻게 어디까지 혹시 당신 가져가다가 쓰레기통에 버렸냐?
네.
어떻게 된 거냐? 그래서 이 사실에 대해서 내일 이렇게 달고 나 막지 마라.
네네.
나는 여기 들어갈 자격이 있는 사람이야.
네네.
이렇게 하고 내일부터 이렇게 이제 제가 나가려고 그래요.
예, 예.
그렇게 나가려고 그래요.
아, 목사님, 그러면 이제 또 시청부터 광화문 청와대 앞까지 다니면서 이제, 예, 응답하라 문재인 그때 이제 발표하셨던 내용들에 대해서 많은 국민들에게 알리고 궁극적으로는 청와대까지도 진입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
그러지.
그럼 내일 3시부터 이렇게 진행이.
내일 이제 제가 오전 9시, 오후 3시, 저녁 9시 아닙니까?
네. 예, 예.
세 번 하루 정한 시간인데 오전 9시는 제가 어느 구석에 있든지 그 1시간
예, 예. 네네.
묵상하면서 준비를 하고 제 나름대로 준비해서 오후 3시는 액션, 행동을 할 것입니다.
예. 네네네.
할 것이고 저녁 9시는 광화문에 마침 저기 보니 8시에서 9시까지 이렇게 기도하는 데가 있어요.
네네. 예, 예.
그래서 아까 거기에 갔더니 그 손양원 목사님의 그 이 사비가 그 김 목사님이 계셔서 목사님 제가 저 하루를 마감하면서 여기 와서 여기서 결산을 하겠습니다.
네네네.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좋다고 오라고 같이 기도하면서 하자고 그러면서 오늘 나보고 목사님 이제 이 광화문은 이제 문이 열리게 생겼어요.
예, 예. 아, 네. 네.
그래, 뭡니까? 그랬더니 아, 오 시장이 되면 이거 다 열어줄 거 아니냐 이거야. 열어줄 거라고 말이야.
네네.
아, 이게 뭐 이러면서 <laughs> 막 그냥 여기 이제 이 시대가 4월 7일 이후에는 이 광화문이 구석구석 문이 다 열릴 거라고.
네네. 아하. 네네.
서울시장이 문 다 열어라. 그러면 다 열린다는 거지. 그래서 또 새롭더라고?
아, 네. <laughs> 네네.
생각이요? 그래요. 그래요.
예. 목사님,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만 드리고 마치려고 하는데요.
네네. 네네.
전광훈 목사님의 애국운동은 어떻게 보십니까?
전광훈 목사님은 정말 선지자죠. 예? 그러니까 그분 말씀대로 뭐 덜도 더도 없고 선지자.
예, 예.
예? 이게 이 길을 다 열어준 거 아니야.
예, 예.
전광훈 목사님이 길을 열어주니까 내가 지금 이렇게 갈 수가 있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이 아무리 마음이 뜨거워도 내가 이게 저 경부고속도로 불도저 가지고 처음부터 깎아서 올라가려면 가다가 지치지. 그래서 내가 정말 감사하고 좋은 세상 오면 전광훈 목사님은 큰 상 받아야 돼.
네. 네네.
예, 그래서 전광훈 목사님의 그 쏙 타져, 내가 이렇게 요 한 3일 이리 와봐도 참 이거 속마음 다 얘기 못 하겠고, 뭐 저게 벌써 나한테도 뭐 저게 정치할라 그러냐 어떠냐 무슨 뭐 다 사주를 받았냐 뭐 어쩌냐 하는데, 그게 이제 전 목사님이 그 모든 의혹을 다 안고 꼭 십자가를 지는 마음으로 일일이 해명도 안 하고 그냥 묵묵히 왔는데, 그리고 아까 제가 요 3일 열이 있으니까 정말 목사님들이 많이 왔어요.
네네. 네네. 예, 예.
그런데 특히 요 일파만파부터 저 뒤에 그 남북연합 남북 그 국민연합이라고 여기 있는데 거기 팀들도 해갖고 여기 오늘 150여 단체가 모였답니다.
네네네. 네. 네네. 네네. 와. 예, 예.
모였는데 우리 이제는 좀 이게 각론적인 부분은 가지고 우리 모임을 갖다가 뭐 저 팀은 어떻다 그래 방해하기 없기 하고 얼떨 하나로 뭉치기로 오늘 했다고 그런 얘기가 있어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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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로 뭉치. 네네.
그래서 아 이제는 우리도 지난번에 막 여기는 태극기 부대 저기는 뭐 무슨 부대 무슨 부대가 막 사방으로 흩어졌었는데
네네.
이제는 우리도 혼이 났거든. 여러 가지로 볼 때, 야, 이래가지고는 사분오열 돼갖고는 아무리 좋은 뜻을 가지도 안 되는구나. 그래서 이제부터는 딱 한 가지. 나라와 민족, 애국, 요 앞에 자기 개인적인 아이덴티티들은 죽이는 거지.
네.
죽이고 대의를 위해서 서로를, 아니, 어디든지 함께 하면 어때?
네네.
이렇게 이제 사람들이 됐다는 거지.
네네.
나는 그 운동을 안 해봤으니까.
네네.
그런데, 그러면서 제 손을 이렇게 잡으면서,
네.
그 목사님 또 함께 이분께 자기들이 힘이 돼주겠다.
음.
자, 목사님 앞에 서면 이번에 이걸로 큰 힘이 돼주겠다고 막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네네. 네네.
예.
목사님, 그럼 마지막으로 지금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고 오늘 요 철야 시위는 마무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제가 그 지난주 주일날 저희 교회 교우들에게 여러분, 제가 이렇게 외치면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그랬어요. 그랬더니 1번 나온다, 2번 안 나온다 손을 들게 했더니 제 체면을 봐갖고 나온다에 이렇게 반쯤 손 올리고 아니 그러면 그만큼 이제 그들의 눈에 그렇게 봤을 텐데 저는 나옵니다.
네. 네.
그러고 이제 건설을 쳤는데 나오는 거는 자기 발로 걸어서 나오는 것도 나오고 누가 끌고 나와도 나오는 거 아니에요.
네네. 네네. 어쨌든 나오나?
그 내가 보니까 자기 발로 나오기는 틀렸네. 자기 발로 나오기는 틀렸어 지금 보니.
예, 예.
자, 그래서 네, 여러분 우리가 이제 그렇습니다. 저는 이제 21일 중에 오늘 3일이 지나가는데요. 저 여기 잡니다. 어디서 자냐면 의자 이렇게 자보니까 지나가는 사람들이 그 전혀 불특정 사람 중에 요즘에 위험하더라 말이지. 그러니까 내가 그때 어떤 생각이냐면은 이거 큰일 하기 전에
네네.
이거 잘못하면은 시해당할 수 있겠다 그 생각 들더라. 그래서 내가 자 그러면 내가 여기서 기도는 여기서 밑에서 하지만 제가 차를 여기다 대기로 했어요.
네네. 어,
제 차를. 그리고 저녁에는 여기 잡니다.
어, 네네네.
21일간 집에 안 들어갑니다. 예, 그래갖고 제가 할 테니 여러분들 이게 나올 것도 없고 있는 데서 기도해 주시고, 그래서 오전에는 제가 약속한 대로 이제 구석구석에 다니기 시작할 텐데, 그런 거는 또 제가 우리 이 느아라 TV에 수시로 제가 어떤 계획을 갖고 있는지 말씀을 드리고 그래 하겠습니다.
예, 예. 네네. 네네. 예, 예. 네네네. 네네. 예, 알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애국 시민 여러분, 제 마음속은 반드시 좋은 모습으로 이 나라 대한민국이 반드시 이번에 이 어려운 과정들 다 극복하고, 특히 하나님이 어떻게 세운 나라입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정말로 정말 우리가 소원하는 그 모습들, 여러분의 눈에 눈물이 닦여질 날이 올 것이고 그 가슴에 있는 한들이 풀릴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신원을 들어주시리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계속 성원해 주시고 또 신목사 앞에 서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앞에 이 목을 걸고 다녀볼 테니까 여러분들 배후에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심영식 목사님과 함께 지금 월요일부터 계속해서 청와대 분수대 앞 광장에서부터 시작이 돼서 이곳 동화면세점 바로 뒤에 보이시면 감리회관 보이시지 않습니까? 이 감리회관에서 3일 동안 이렇게 밤낮 철야를 하면서 기다렸습니다. 근데 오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서 21일 철야가 끝난다는 게 아닙니다. 목사님께서 계속 21일 철야를 하되 이제는 앉아서 기다리는 게 아니라 내가 직접 찾아다니고 또 많은 국민들에게 이 사실을 알리겠다. 이렇게 지금 전개를 하신다고 하니까요. 여러분 이 장소에 또 오시거나 또 광화문 어귀에 오시면 목사님을 또 만나 뵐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또 따라 붙어서 이렇게 또 신변의 위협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따라 붙어서 취재도 하고 저희가 이렇게 지켜드릴 수 있는 부분 지켜드리고 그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또 방송을 통해서 어떻게 이 운동이 전개되는지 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시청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고요. 주변에 많이 알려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목사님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예.